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사십구 년생 소띠분들의 양력 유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벌써 갑진년 상반기가 마무리되어 가네요. 시간이 어찌나 빠른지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하루하루 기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유월도 좋은 일 많이 있을 겁니다. 다만 개인별로 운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 주십시오. 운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내가 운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나의 좋은 생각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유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크게 변화가 있는 달은 아니지만 약간의 주의가 필요한 달이네요. 운의 흐름은 일상적인 달입니다. 노력한 정도의 성과는 올릴 수 있지만 횡재성 일에 관여하여 진행하는 것이 있다면 시간을 허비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실리보다는 사교적인 만남의 비중을 두도록 하세요. 옳고 그름을 따지고 부탁을 하거나 받는 만남들이 아니라 단순하게 자리가 즐거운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해야 하는 시기군요. 운의 흐름이 평범한 달이니 크게 바라고 진행하는 일이 있다면 약간의 실망이 앞설 수 있습니다. 책임을 지고 만나야 할 사람이 생기는군요. 인간적으로 풀어야 할 만남이니 대인관계에 혼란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존심을 조금만 죽이면 해대는 일은 없을 것이니 자존심을 앞세워 다툼이나 갈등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성과의 문제에 있어서는 책임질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의도되지 않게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며 사소한 말로 인해 다툼이나 구설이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기존의 연인이나 새롭게 인연을 구하는 분들 모두 약간의 자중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금전의 흐름에 있어서 좋은 소식이 기대됩니다. 소득이 증가하는 달이니 가외의 수익이 생기거나 기대 이상의 소득이 발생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노력한 것 이상의 보답이 오는 달이니 수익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직장이나 소속한 곳에서 자신이 의도와 다르게 진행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계획에 차질이 오니 실속이 없을 것이며 자신감이 떨어질 것입니다. 확실한 일도 자신이 직접 다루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외연 확장을 위한 노력은 금물입니다. 무언가를 바라거나 크게 기대한 것들이 있다면 기대한 정도의 흐름은 되지 못할 것입니다. 나에게 도움이 될 정도의 흐름은 못 됩니다. 지위나 명예, 포상 등에 관해서는 그다지 좋은 흐름이 아닙니다. 중요한 책임에서는 오히려 한 발 물러나 있는 것이 좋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없는 지위를 맡게 될 수 있습니다. 활용에 항상 신중을 더해야 합니다. 부족한 기운은 자신의 노력으로 보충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금전의 흐름이 좋은 시기입니다. 무모한 횡재성 일만 아니라면 본인의 노력으로 충분한 수익을 거두어 들릴 수 있는 시기지요. 아울러 행운지수도 큰 시기이니 뜻하지 않은 곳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평소보다 좋은 감과 판단력을 유지하며 또한 현실적인 계산 능력이 발달합니다. 자신의 것을 챙기고 수익으로 보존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시기임을 명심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도 이익이 날 수 있습니다. 흐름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갈 것이니 매사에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을 받는 시기이니 행복함이 가득한 달이군요. 나의 모습이 주변에 아름답게 비치어지는 시기이며 또한 호감에 크게 바라는 시기입니다. 비록 연인이 있으신 분도 이번 달만큼은 나를 마음에 두게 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으니 감정 조율을 잘 하셔야 합니다. 솔로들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모임을 자주 갖도록 하세요. 아무리 사소한 부분이라도 자신의 장점은 대단히 큰 매력으로 어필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기를 원하지 말고 한 사람에 대한 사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인연을 이룰 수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주체성이 강해지고 입지가 강화되는 시기이니 신체의 흐름이 매우 강건하게 전개됩니다. 크게 탈날 것이 없으며 혹 환자라 하여도 몸이 가벼워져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때입니다. 뜻한 바가 자신의 생각대로 전개될 것이니 스트레스도 없을 것이며 혹 문제가 되는 일로 인하여 신경을 많이 쓰게 되어도 마지막에 가서 신체 리듬의 극적인 변화로 오히려 쾌감을 느낄 수 있는 달입니다. 건강은 신경을 쓰지 않아도 좋은 달이군요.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특정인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달이며 외부의 기운도 좋은 달입니다. 성과가 생기고 시장을 보는 눈도 정확해지는 달이니 활용에 주저함이 없어야 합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사, 이십 일, 이십팔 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일, 칠, 십삼, 십구, 이십오, 삼십일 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삼, 십오, 이십칠, 이십이, 삼십, 삼십일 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달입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사, 이십팔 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삼, 십일, 이십칠, 삼십일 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십육, 이십사, 이십오, 이십팔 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사, 십육, 이십사, 이십팔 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일, 사, 이십일, 이십오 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사, 십육, 이십사, 이십팔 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일, 칠, 십삼, 십구, 이십오, 삼십일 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삼, 십오, 이십칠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이, 이십이, 삼십, 삼십일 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달입니다. 최상의 흐름이니 활용에 부족함이 없어야 합니다. 좋은 달일수록 피해야 할 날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삼, 십오, 이십칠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이, 이십이, 삼십, 삼십일 일입니다. 나무 재질로 된 소품이나 화분 등을 가까이 두시기 바랍니다. 시간 나실 때마다 산행을 하시면서 목과 토의 기운을 동시에 충전하시면 운의 흐름에 도움을 줍니다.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 흰색이며 숫자는 일, 구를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참으로 예쁜 계절 유월입니다. 일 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날인 하지도 있고 태양의 기운이 강한 달이지요. 이번 달엔 양기를 많이 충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녁 드시고 야외 활동도 자주 하시고 좋은 사람들과 초여름밤을 만끽하십시오. 해가 깁니다. 태양의 기운을 잘 활용하셔야 마음 건강과 몸 건강에 이롭습니다. 저녁 시간을 잘 활용하십시오. 인생 참 쉽지 않지요. 산 넘어 산이고 몸은 점점 쇠약해져 가고 고장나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내 마음은 아직까지 청춘인데 아픈 곳은 점점 늘어나고 먹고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어려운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기에 모두에게 공평한 것이 인생이고 시간입니다. 내가 지금 현재 바꿀 수 없는 것보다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오늘 아침 나를 위한 건강한 음식 한 끼, 나를 위한 평온한 산책 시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함께하는 시간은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나의 긍정적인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예쁘게 보면 예쁘게 보입니다. 힘들게 보면 힘들게 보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십시오. 할 수 없는 것에 매달리면 더 괴롭습니다. 마음 건강이 최고입니다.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온화한 나의 감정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과 명상이 필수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운동하고 명상하십시오.
유월달도 빠르게 지나갈 겁니다. 감사하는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평온한 나날의 행복을 만끽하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나 새로운 깨달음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운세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의지와 마음이 행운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또 잘 살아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강인합니다. 유월도 잘 살아봅시다. 성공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